무엇을 보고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십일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세월이 흘러 모세는 어른이 됐습니다. 어느 날 모세는 자기 민족이 있는 곳에 나갔다가 그들이 중노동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모세는 어떤 이집트 사람이 자기 동족인 히브리 사람을 때리는 것을 보다가 이리저리 살펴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는 그 이집트 사람을 죽여 모래 속에 묻었습니다. 다음 날 모세가 나가보니 히브리 사람 둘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잘못한 사람에게 왜 동족끼리 치고받고 싸우는 것이냐 고 말했습니다. 그 잘못한 사람은 누가 너를 우리 통치자나 재판관으로 세웠느냐? 네가 이집트 사람을 죽이더니 이제 날 죽일 생각이냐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두려워하며 속으로 내가 한 짓이 탄로 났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바로는 이 사실을 듣고 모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바로의 얼굴을 피해 도망쳐 미디안으로 가서 살았습니다. 하루는 모세가 미디안의 한 우물가에 앉아있을 때였습니다. 미디안 제사장에게 딸 일곱이 있는데 물을 기르러 와서는 구유에다 그 아버지의 양떼에게 줄 물을 채웠습니다. 그런데 몇몇 양치기들이 와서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을 쫓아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일어나 딸들을 도와주었고 그 양들에게 물을 먹여주었습니다. 그 딸들은 자기 아버지 르우엘에게로 되돌아갔습니다. 그러자 그 아버지가 오늘은 웬일로 이렇게 일찍 돌아왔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딸들은 어떤 이집트 사람이 우리를 양치기들에게서 구해주었습니다. 게다가 우리를 위해 물도 길어주고 양들에게도 물을 먹여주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는 그가 어디 있느냐? 왜 그를 그냥 두고 왔느냐? 그를 불러 음식을 대접하자라고 딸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리하여 모세는 흔쾌히 르우엘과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르우엘은 자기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습니다. 십보라는 모세에게 아들을 낳아주었습니다. 모세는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었습니다. 모세가 말하기를 내가 이방 땅에서 이방 사람이 됐다라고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러 그 이집트 왕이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중노동으로 인해 신음하며 울부짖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민족의 울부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이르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그들에게 관심을 기울이셨습니다. 오늘의 팁! 이십사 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에서 십사 절의 언약을 기억하셨다는 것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이집트의 속박과 억압으로부터 구원받을 때가 도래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십오 절 관심을 기울이셨습니다. 히브리어로는 야다이고 의미는 알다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동침하다와 같은 단어입니다.
말씀 이해하기. 오늘의 말씀은 모세가 도망자가 되어 광야로 피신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이집트의 왕자로 자랐지만 히브리 민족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동족인 히브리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고된 노동에 시달리며 억압받는 모습을 보고 정의감에 불타올라 애굽 사람을 죽입니다. 그러나 이 일로 인해 그는 왕자의 자리에서 도망자로 전락하여 미디안 광야로 피신하게 됩니다. 모세는 우물가에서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이 다른 양치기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그들을 도와주었고 이에 대한 보답으로 그들과 인연을 맺어 결혼하고 아들을 얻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보여주는 모세는 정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는 억압받는 동족을 보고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비록 그의 첫 번째 정의로운 행동은 실패로 돌아갔지만 미디안에서 다시 불의를 목격했을 때 그는 주저하지 않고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자신이 가진 정의감으로 이스라엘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단지 미디안으로 간 도망자일 뿐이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 이집트의 왕은 죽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고된 노동 속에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출애굽기가 주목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그들에게 관심을 기울이셨습니다. 성경에서 관심을 기울이셨다는 표현은 히브리어 야다로 알다라는 뜻인데 이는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가 동침하다라는 단어와 같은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을 단순히 바라보신 것이 아니라 마치 부부가 서로를 깊이 알고 친밀히 교제하는 것처럼 그들의 아픔을 가까이에서 보고 깊이 이해하고 계셨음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친밀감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출애굽기의 원독자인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을 이스라엘이 큰 민족이 되게 하심으로 신실하게 지키신 것처럼 가나안을 주시겠다는 약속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관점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필요한 것은 언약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없이 정의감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오히려 자기 백성의 신음소리를 들으시며 언약을 기억하시고 자기 백성과 친밀함을 갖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당신은 살아가면서 무엇을 보고 무엇에 관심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어떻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낼 수 있을지 점검합시다. 말씀대로 기도하기. 교회와 성도들이 눈을 들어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